1, 2, 3, 4!
전우의 시체를 넘고 넘어
여기 전우의 시체를 넘고 넘어 서로 죽고 못 사는 5명의 여학생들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 여학생들의 우정은 계속해서 이어질까요? 영화 시작합니다.
왜 맨날 내가 전화해야 되는 건데? 일일이 연락해서 약속 잡는 게 얼마나 신경 쓰이는 일인지 알아? 몰라.
여기 친구들에게 연락을 돌리고 있는 이 여자는 5 친구 중 한 명인 태희입니다.
네, 서지영 씨 좀 부탁합니다. 그만둬요? 언제요? 예, 알겠습니다.
친구들과 약속을 잡기 위해 전화를 돌리던 태희는 친구들 중 한 명인 지영의 퇴사 소식을 듣게 됩니다.
공장 기계들 처분하는 대로 월급 밀린 거 보내줄게. 그동안 수고했다.
사실 지영은 회사가 망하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백수가 되었습니다. 회사 공장에서 몰래 아기 고양이를 키우고 있던 지영은 집으로 고양이를 데리고 옵니다.
예뻐? 야, 귀엽다.
이게 더 귀여워.
진짜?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친구들 중 한 명인 혜주의 생일 파티를 위해서 오랜만에 5 친구들이 다 모였습니다.
짠! 뭔데 이게? 아우, 야. 혹시 뽕브라?
생일 축하해.
크다. 뭐야? 어? 오, 뭐야? 우와. 야, 뭔데 이렇게 커?
지영은 혜주에게 자신이 키우던 고양이를 짬처리 아니 선물로 줬습니다.
야, 서지영. 나 진짜 놀랬다? 난 네가 나한테 고양이 선물할 줄은 생각도 못했는데. 근데 너 요새 뭐해?
유학 가면 어떨까 생각 중이야.
유학은 뭐 아무나 가니. 그러지 말고 이 언니가 알바자리 소개해줄 테니까 용돈이나 벌어서 학원이라도 다녀보든지 해.
친구들 중 지영과 혜주는 성향이 서로 맞지 않아 보입니다.
야, 서지영. 너 왜 이렇게 늦게 나와?
너 지금 몇 시인지 알아?
미안해.
아침부터 사람을 이렇게 오라가라 해야겠냐?
그땐 별 생각 없이 받았는데 내가 키울 조건이 아니거든. 이사도 가야 되고 말이야.
혜주는 지영에게 선물로 받은 고양이가 부담스럽게 느껴져 다시 돌려줍니다.
여기서 더 아낄 게 뭐가 있다고?
따지고 보면 사실 지금은 폐하께서 정치와 종교를 합친 종교일치적 법 자체가 생각.
할아버지, 소리 좀 줄여.
집에 돌아온 지영은 금방이라도 무너질 것 같은 천장이 걱정입니다.
한 번 와서 보시라고요, 그럼.
이런 건 주인집이 당연히 고쳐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라든.
이참에 아주 이사를 가래.
지영은 주인집에게 천장을 고쳐달라고 말해보지만 씨알도 먹히지 않습니다.
고등학교 때 성적은 꽤 좋은 편인데 100m는 몇 초에 뛰어? 낮술은 좀 하나?
지영은 형편이 좋지 않아 다시 취업을 하는 게 절실해 보입니다.
서류에 보니까 부모님이 모두 돌아가신 걸로 돼 있네. 경리를 보려면은 신원 보증해줄 직계가족이 필요한데.
지영이 취업 준비로 바빠져 연락이 잘 되지 않아 걱정이 됐던 태희는 지영의 집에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우리 지영이 친구가 놀러 온 건 처음이네.
여기 웬일이야?
그냥 네가 어떻게 지내는지 하도 궁금해서 방문한 거야. 같이 산책이나 할까 하고.
넌 앞으로 뭐 할 거야? 졸업하고 1년이나 아무 일 안 했잖아.
너 혹시 워킹 홀리데이라고 들어봤어?
아니?
내가 신문에서 본 건데 호주에서 공짜로 일자리도 소개시켜주고 영어 공부도 시켜주고 그러는 거라는데 하면 괜찮겠지.
그런 게 어딨냐?
오랜만에 태희의 가족들은 외식을 나왔습니다.
우리 여기 창가에 앉자. 그쪽으로 가시겠어요?
이쪽이 널찍해서 좋고.
그러면
이 집에서 제일 많이 팔리는 게 뭐야?
예, 립 샘플러라고요. 립 요리를 전부 즐기실 수 있는 메뉴가 있거든요.
아, 그걸로 대충 자네가 알아서 줘. 아, 물론 맛이 없을 때는 자네가 책임져야 돼. 어?
태희의 아버지는 전형적인 꼰대에 자식들에게도 훌륭한 아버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 어디서도 멈추지 않고 물처럼 흘러다니면서 사는 거야. 이렇게 배 안에 누워서
평소 태희는 어딘가 얽매이는 것을 싫어하고 자유롭게 사는 것을 꿈꿔왔습니다.
지나가는 구름도 보고 책도 읽고.
지영아, 어디 갔다 이제 오니? 어떡하니, 불쌍해서 어떡하냐. 지영아. 어떡해.
결국 지영의 집은 천장이 무너져 할아버지 할머니 두 분 모두 돌아가시고 맙니다.
지영아, 잠깐만.
다름이 아니라 너가 유일한 가족이라서 참고인 조서를 써야 되는데 미안하지만 같이 경찰서로 가지.
지영은 태희에게 고양이를 맡기고 경찰서로 향합니다.
그냥 편하게 말하면 돼. 어? 네가 말을 안 하면은 우리만 복잡해진다고. 알아? 야, 노랑머리, 네 소원대로 귀찮은 노인네들 죽었으니까 속 시원할 거 아니야. 어?
지영은 할아버지 할머니의 죽음에 대해 오해를 받고 교도소에 들어가게 됩니다. 교도소에 들어갔다는 지영의 소식을 들은 태희는 가장 먼저 면회를 왔습니다.
형사 아저씨가 그냥 형식적으로 조사하는 거였다는데 네가 하도 말을 안 해서 네 상황이 점점 더 나빠져가는 것 같아. 빨리 나와라. 이런 데서 지내는 거 답답하지 않아?
나가도 갈 데도 없는데 뭐.
집에 돌아온 태희는 무슨 결심을 했는지 가족 사진에 자신의 모습을 판에 버리고 짐을 싸 집을 나와버립니다.
아! 아! 야! 잡아 먹으라며. 어? 누구지? 누구세요? 태희야! 웬일이야? 그거? 어? 태희! 야, 반가. 웬 고양이?
태희는 집을 나와 지영이에게 부탁받은 고양이를 쌍둥이 친구에게 맡기고 가버립니다.
내가 졸업하고 1년 동안 아빠한테 돈 한 푼도 못 받고 일했거든. 나 정도로 열심히 일하면 얼마 받는지 알아보고 딱 그 정도만 훔쳐갖고 나왔어.
아까 집에서 챙긴 돈 뭉치는 태희가 아버지에게 1년간 받지 못했던 월급이었네요.
어디로 갈 건데?
가면서 생각하지 뭐. 혼자 다니는 것보다는 너랑 함께 다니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태희는 갈 곳이 없는 지영이와 자유롭게 살아가고 싶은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호주로 워킹홀리데이를 떠나면서 영화는 끝이 납니다. 이상 고양이 짬시키기 영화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